뭐야 이거? 와, 씨. 우와, 뭐야 이거? 오. 이거 그거구나. 지금 빨리 도망가서 저거 도망가서 지하실 들어가야 되네. 와. 씨. 도망가지 뭐. 어떻게. 야, 이거 달인 뭐야 이거. 문 잠겼냐? 이런 젠장, 문 닫아. 우후! 멍청한 놈. 갇혔니? 문 열고 오니 혹시? 예. 야, 문이! 야, 이거 큰일났다. 문 다 잠겼네? 와, 씨. 야, 이거 뭐냐? 와. 아! 제발. 그렇지. 야, 괜히 온 거 같은데? 여기 그거 유리가 있는 데잖아. 이거 왜 열었어, 여기? 아! 씨! 야, 이 멍청한 자식아! 뭐 한 거야, 지금? 지하로 가는 거니, 혹시? 이런 빌어먹을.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여기 없냐, 뭐? 내가 여기 왔을 때 없었는데, 아무것도? 도대체 어디야? 길이. 여긴 아니라고, 아까 왔다고, 여기. 씨.
왜 이렇게 음악은 밝아 또, 씨, 지금 밝은 음악 나올 때가 아닌데? 그나마 다행이네, 밝아서, 씨. 이 멍청한 년들아. 여긴 뭐야, 아니잖아. 아, 이 지하실 아니야? 아, 지하실 어딘가에 들어가, 아, 맞아, 여기! 아, 이제 이해했어. 아, 그래, 여기였구나. 아, 맞아. 아, 이제 기억났네. 내가 분명히 여기 뭐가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 잠깐만, 근데 아직도 있니? 설마? 아니지. 소리가 계속 나는데? 이상한 소리가? 아, 저기구나. 차라리 저건 안 무섭지. 컴온. 야, 안 때려지잖아? 씨, 이것도 피해야 되는 애들이야? 이런 미친. 이런 젠장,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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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런, 씨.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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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은 잘 찾는다, 그래도. 어쩌다 보니. 씨발. 아, 어디야, 또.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저기서 열쇠를 또 챙겨서 왔어야 되나 보네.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아, 이게 말이 돼, 이거? 열쇠를. 어? 뭐 떴는데, 방금? 아! 찾았어! 와. 저장해, 저장, 저장. 와, 씨. What the fuck? 열쇠를 또 찾으라고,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저기 들어가서 찾아와라고? 물속에 있지 않을까? 응.
What the fuck? 사모님의 방? 사모님의 방? 하... Shit. 와. 야, 씨, 또 유리아 왔냐? 느낌이, 씨, 유리한 것 같은데? 일단 젠장, 씨! 마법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씨. 나 지금 공포, 아, 씨! 아, 진짜, 씨. 어디야, 또. 이거 또 지랄이네, 이거. 아까도 이랬는데. 나중에 이거 편집해서 보여줄게. 나 지금 이거 한참 하고 있었던 거거든? 이런 빌어먹을 세자 새끼 저거. 어우, 씨. 야, 이거 어떻게 해? 아씨, 내가 여길 여는 게 아니었어. 빌어먹을. 아씨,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큰일 났네. 아, 이거 여기 있네. 이런 빌어먹을 거, 씨. 와, 지금 여태까지 뻘짓하고 있었네.
아! 빌어먹을, 씨. 야, 내가 널 어떻게 해주면 되겠니? 도대체, 어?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겠냐? 도대체 방법이 뭐가 있을까? 문을 닫아? 알았어, 문 닫아줄게. 아이씨, 시키. 겁나 시끄럽네, 씨. 문 다시 열었니, 니가? 이런 젠장. 비밀 통로가 여기잖아. 그래, 비밀 통로가 있다 그랬어. 시장, 이건 또 뭐야? 와, 한숨 돌렸다. 그래도 그나마 한숨 돌렸어. 어떤 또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질까?